시편 141편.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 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스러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내 삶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소속되어 있는 곳, 그곳이 개인이든 가정이든 직장이든 나라이든 교회이든 어느 곳이든지 그 모든 배경에는 영적인 문제가 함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분명 알아야 할 것이 있다면 사탄은 우리가 소속되어져 있는 그곳에서 끊임없는 달콤한 유혹으로 우리를 죄악의 길, 멸망의 길로 인도하려 하고 있다는 그러한 사실입니다. 우리 인간은 이러한 것을 분별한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또한 세상 가운데서 사탄의 전략과 유혹을 이긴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늘 기도의 문을 열어 기도함으로 그 모든 악한 영적인 세력을 물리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영적으로 이기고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힘은 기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141편의 말씀은 다윗의 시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다윗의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악한 자들을 통해 수많은 어려움과 시련의 상황 가운데 부르짖음으로 올려드리는 기도다라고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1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기울이소서라고 기도의 고백을 합니다. 이 고백을 보면 다윗의 간절함의 호소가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부르짖는다는 것은 무엇인가 간절한 것이 있을 때에, 극한의 어려움의 상황에 처해 있을 때에 나오는 것이 부르짖음입니다. 귀를 기울여 달라는 것은 자신의 기도에 외면하지 마시고 또한 응답해 달라는 호소입니다. 그만큼 다윗은 자신의 만나는 이 상황 속에서 간절함의 마음을 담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하여 살펴볼 점이 있다면, 간절함으로 호소하는 가운데 이 다윗은 어떤 기도를 하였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흔히 간절함을 가지고 부르짖어 기도한다라고 하면 자신이 직면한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기도를 많이 하고요. 또 그렇게 했을 것이다라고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다윗의 부르짖음의 간절한 기도의 내용은 여느 다른 사람과의 간절한 기도와는 사뭇 다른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2절 말씀을 보면 다윗 자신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손 드는 것이 저녁제사 같이 되게 해달라는 간구의 소원의 기도를 합니다. 분향과 제사라는 말의 표현을 통해 자신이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또한 기뻐하시는, 헛되지 않는 것이 되게 해달라는 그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게 간구한 후에 드린 다윗의 기도의 내용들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첫 번째로 그는 입술로 범죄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입에 파수꾼을 세워달라는 말과 입술의 말을 지켜달라는 말을 통해서 자신이 입술로 하나님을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말을 하지 않고 생각 없이 내뱉거나 인간의 감정에 따라 나오는 말로 범죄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고 지켜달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쉽게 가장 많이 저지를 수 있는 죄가 바로 말로 인한 죄입니다. 잠언 13장 3절 말씀에 보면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삶 속에서 우리가 먼저 입술로 범죄하지 않도록 잘 다스릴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사람의 입으로 나오는 말 한마디 한마디로 그 사람의 인격과 수준을 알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입술의 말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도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울 수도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영혼을 살리는 말을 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며 또 우리의 언어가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둘째로 이 다윗의 기도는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게 해달라는 소원의 기도입니다. 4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잠언 4장 23절 말씀에 보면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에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지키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죄악의 근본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그것이 입술이나 행동을 통해 표출되기 때문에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멀어지고 또한 자신이 갖고 있는 관심사나 좋아하는 것에 가게 된다면 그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이 아니라 악하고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죄악된 삶의 모습들로 우리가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나의 마음은 무엇을 향하여 있습니까? 우리의 관심이 있는 곳에 또한 우리가 내가 좋아하는 것에 마음이 가게 돼 있는 것이 우리의 인간의 모습들 아니겠습니까?
썩어 없어질, 우리를 구원과 영생으로 인도하지 못할 육신적인 것들에 가 있기보다는 늘 하나님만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이 가 있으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중심으로 살아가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시인은 4절 하반절 말씀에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해달라는 기도를 합니다. 진수성찬이란 말은 무엇입니까? 맛이 좋은 음식으로 많이 잘 차린 음식, 또 성대하게 차린 진귀한 음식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여기서의 진수성찬이라는 이 말은 맛이 좋은 음식으로 많이 잘 차린, 성대하게 잘 차린 귀한 음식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보게 되는 악인의 형통, 쾌락을 쫓아 살아가는 데서 오는 즐거움과 기쁨을 의미한다라고 봤을 때, 악인이 세상 가운데 얻는 형통이나 즐거움을 부러워하지 말고 또한 인간이 누릴 쾌락으로 인한 즐거움과 기쁨으로 쫓아가는 그것이 아닌, 결국에는 있는 것에 만족하며 소망함을 가지고 그것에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마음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소원하는 고백이 다윗의 고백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기도를 점검해 보면서 과연 우리의 마음은 어디에 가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에 나의 마음이 가 있는가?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적인 요소에 관심사, 육신적인 것들에 내가 마음이 많이 가 있는가를 우리가 점검해 보면서 늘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이 하나님만을 향하여 있고 내 믿음의 중심이 하나님만을 향하여 서 있기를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세 번째로 이 다윗의 기도는 믿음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5절에 근거해 있는데요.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항상 기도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친다는 이 말은 부수다, 두들기다 라는 이 원어의 의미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무기 따위 등으로 친다는 것이 아닌 책망이라는 말과 대꾸를 이루어서 책망하여 바로 잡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흔히 누군가가 그 칭찬보다 자신에 대하여 책망한다라고 하면 좋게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습니다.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요. 또한 섭섭한 마음이 그 가운데 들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다윗은 믿음의 사람을 통해 바로 잡기 위해 자신에게 하는 책망을 오히려 좋게 여기겠다라고 하는 믿음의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그것을 책망을 내 감정으로 받아들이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사람을 통해 나오는 책망의 말조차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이라고 생각하여 내가 이것을 좋게 여기고 은혜로 받아들이겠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된다라는 것이죠. 다윗의 기도는 인간의 감정이나 자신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기만을 바라는 인간적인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한 결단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가는 수많은 상황 가운데서 영적인 싸움을 날마다 싸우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늘 우리가 영적으로 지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 다윗과 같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한 믿음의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소원을 이루기 위한 기도에서 더 나아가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자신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 위한 기도를 올려드림으로 하루하루 하나님으로 인해 승리하며 행복한 은혜의 삶을 누리며 또 우리의 그 기도의 결단의 고백과 또한 그러한 마음과 믿음의 삶을 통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우리의 입술을 하나님께서 제어하여 주옵소서. 입술로 인한 어리석은 범죄를 저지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날마다 하나님을 향하여 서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관심사는 세상적인 것, 물질적인 것, 육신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에 우리의 관심과 마음이 초점이 있어서 늘 우리의 삶의 방향이 그런 믿음의 걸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걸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기준 속에서 내 힘과 내 생각으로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또한 기도함으로 날마다 영적인 전쟁 가운데 승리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을 힘입어 우리가 기쁨으로 잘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의 그 귀한 은혜 감사함을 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